라이브러리 사용법 하겠습니다. 라이브러리 사용법. Material 같은 경우는 재질 넣는 곳이고요. 식생 같은 경우는 나무 넣는 거 보면 돼요. 그래서 식생 먼저 살펴보면은 누르고 들어가서 보면은 어, 구분이 돼 있어요. Landscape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세밀한, 세밀한 잔디, 잔디와 꽃, 그리고 관목, 나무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바위, 그 다음에 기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여기서 이제 우선적으로 좀 차이점이 가장 큰 애를 보면은 landscape입니다. Landscape는 요 지형, 지형 밑에 있는 지형 넣는 게 landscape였고, 이 지형을 넣으면 할 수 있는 게 있었죠. 지형에 대한 편집을 할 수 있죠. 산 만들고 이런 거, 강 만들고 이런 것들 할 때 여기 있는 걸 넣으셔야 돼요. 여기 있는 모델로 있는 이런 바닥은 지형 편집이 안 됩니다. 요거는 해봤으니까 넘어가고, 나무가 있습니다. 나무 나와서 나무, 나무가 있고 관목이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얘가 그냥 나무라고 써 있습니다만 이게 관목이면 얘는 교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교목. 교목은 뭐냐면 큰 나무, 키 큰 나무가 교목이고요. 키 작은 나무들, 담쟁이, 이게 담, 이렇게 담 같은 거 만들 때 쓴 애들, 이런 애들을 관목이라고 합니다. 얘네들을 왜 알아야 되느냐라고 하면 조경 기준 이런 걸 보면은 법에 조경 기준에 이런 게 있어요. 저희가 조경 면적을 하세요라고 하면 어떻게 나무를 심나요? 그러면 조경 면적은 이제 법에 의해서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나오겠죠. 내가 백 평 땅이었고 백 평 땅에다가 조경을 오 퍼센트 하래요. 그럼 오 제곱미터의 조경을 해야 되잖아요. 오 제곱미터의 조경이라고 하는 게 뭐냐가 식재 수량 및 규격 얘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여기에 교목은 한 주, 관목은, 아, 영, 교목은 영 점 일 주, 관목은 한 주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오 제곱미터의 조경 면적이라면 내가 하는 곳이 상업지역이라면 교목은 영 점 오 그루 심으란 얘기예요. 키 큰 나무는 영 점 오 그루 심으란 얘기니까 반올림 해야겠죠. 한 그루 심으란 얘기고, 관목 같은 경우는 오 제곱미터, 일 제곱미터당이거든요. 얘네가 식재 기준이. 그렇다 보니까 다섯 개의 관목을 심으란 얘기예요. 그러면 조경을 인정해 주는 거예요. 아니면 조경 안 한 거예요. 잔디 심었는데요? 안 돼요. 잔디는 관목이 아니거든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교목과 관목을 기준으로 하고 기타 여기에 추가적으로 인정되는 애들도 있습니다. 일종의 조형물도 조경으로 인정해주는 비율이 있어요. 그리고 땅에만 반드시 심어야 되느냐 그러면 그건 아니고 옥상에도 가능합니다. 근데 옥상에다 백 퍼센트 조경을 다 하진 못해요. 땅에다가 일부는 심어야 돼요. 그래서 이런 기준이 같이 나온 게 있어서 이제 그 내용을 같이 설명드렸고요. 아셔야 씁니다. 아셔야. 그리고 그래서 이제 나무라고 되어 있는 애가 교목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옆에 보면은 마우스 올려놓고 보시면은 사람이 있어요. 사람. 이 사람은 왜 있냐면 나무의 크기를 보고 쓰란 얘기예요. 현실적인 크기의 나무를 넣으셔야죠. 그리고 이 나무가 어렸을 때는 이런 모양이고 나이가 중간쯤 됐을 땐 이런 모양이고 얘가 다 큰 설정을 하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라고 하는 여러 가지 타입을 보여주죠. 그러니까 나이대에 따라서, 나이대에 따라서 나무의 모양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트윈모션에서는 나무를, 같은 나무를 심어도 연령대나 크기들을 바꿔서 좀 랜덤하게 심어줘요. 수목의 종류를 바꿔주는 게 아니고 같은 종류를 심어도, 어, 저거의 모양을 바꿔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있는 나무를 끌어다가 놓으시면 이런 모양이 되죠. 근데 같은 나무를 또 끌어다 놓으시면 모양이 좀 바뀌어야 되는데 어쨌든 모양이 바뀝니다. 이렇게 끌어다 놓다 보면 모양이 바뀌어요. 만약에 안 바뀌면은, 안 바뀌면, 어, 바꿔주면 돼요. 바꿔주면 이렇게 바꿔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 나무를 갖다 놓고 나서 오른쪽 하단에 보면은 내가 나무를 누르면 나무한테 쓸 수 있는 특성이 나옵니다. 그래서 보면은 나이를 바꿀 수 있죠. 나이를 바꿔주면은 모양이 바뀌죠. 나이를 먹으면 점점 점점 딱 세 가지가 아니고 그 중간쯤에 있는 애들까지 있어서 굉장히 종류 많아요. 한 그루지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이를 바꿔줄 수 있고, 또 하나는 이 밑에 보시면은 계절의 변화에 따라서 자동으로 모양이 바뀌게 돼 있습니다. 뭐 이걸 끄고 쓰셔도 되고, 끄고 쓸 일 있으면 끄고 쓰셔도 되고, 어, 직접적으로 내가 이거 가을인데요. 그리고 가을로 하면은 얘가, 어, 가을로 바뀌어서 가을, 가을 느낌의 나무로 바뀌겠죠. 물론 이제 전부 다 되는 건 아니고 가을, 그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푸른 나무도 있거든요. 그런 애들이 아닌 경우, 그런 애들인 경우는 이렇게 바뀝니다. 그리고 겨울이 되면은 이렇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계절에 따라서 사시사철 푸른 나무도 있고, 아니면은 얘가 뭐 모양이 색이 변하는 나무도 있겠죠. 그런 나무들에 대해서는 얘네들이 설정을 해놨어요. 그래서 나무를 심더라도 어, 종류나 모양을 보고 시뮬레이션 상황에 맞춰서 겨울에는 해가 들어야 된다 그러면은 가지가 많이 생기는 나무들 넣으시면 되겠죠. 겨울에 해가 들어야 되는 지역, 그러면 이제 가지가 좀 많은 애들, 그런 것들 넣어주시면 되고, 뭐 바람을 겨울철에 좀 막아야 된다 그러면 겨울철에도 좀 푸른 나무들을 앞에다 심어주면 좋겠죠. 그래서 이 내용들입니다. 대부분은 그 켜고 끌 일은 없는데, 어, 어쨌든 그런 내용이 있고, 그 다음에 요런 부분도 있어요. 세부사항 옵션에 보면은 밑에 쪽에 확장을 하셔서 세부사항을 눌러보세요. 눌러보시면은 그래도 많이는 아닌데, 많이는 아닌데 나뭇잎이 뜨고 있는 색조 정도를 바꿀 수 있는 기능은 별도로 들어있습니다. 얘가 지금 푸르스름한데 이 나무의 나뭇잎의 색을 여기다가 약간의 색감을 더하거나 빼는 건 가능해요. 색감을 더하거나 빼서 조금 더 선명하게 하든지 조금 더 뭐 좀 흐릿하게 하든지 이런 설정이 가능합니다. 물론 이런 것도 가능하죠. 그러니까 아예 색감 자체를 싹 빼버리는 이런 것도 가능해요. 그 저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너무 색이 선명하고 쨍쨍하면 비현실적으로 보여요. 마치 느낌으로 설명드리자면은 여기에, 어, 색조를 바꿀 수 있는 기능이 들어있으니까, 어, 약간씩 나중엔 좀 바꾸셔서 쓰시면 되고, 밑에 보면은 성장이나 바람을 켜고 끄는 것도 있는데 이 성장이나 바람은 이 식, 나이대에 따라서 이런 것들 이게 변하고 하는 거를 하는 게 성장이고요. 얘를 만약에 성장을 꺼버리면 그냥 지금 상태에서 커지겠죠. 어, 이거 같이 되네요. 어쨌든 요거는 뭐 성장하는 거, 그 다음에 뭐 바람, 바람은 이 얘기예요. 성장은 아마 저게 커지고 작아지는 걸 시뮬레이션으로 계속 보여주는 걸 뜻하는 것 같아요. 바람은 이 얘기입니다. 나뭇잎이 살랑살랑 흔들리거든요. 저거 효과를 켠다 끈다예요. 그래서 저것도 작업하다 보면 굉장히 느려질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저런 애들을 효과를 꺼주고 쓰시면 도움되세요.
관목도 가서 써보세요. 써보세요. 관목. 관목도 비슷한 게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크기를 바꿀 수 있는 애가 들어있고 세부사항으로는 색조와 바람 이렇게 돼 있네요. 잔디 같은 경우는 조금 달라요. 잔디는 조금 다르기 때문에 이 잔디는 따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나무 꼭 써보세요. 나무.